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죽어라.
박사꾼.
어이, 박세영. What the fuck? 형 뭐해? <laughs> 아, 박사.
씨발 또 죽었어. 이
데려갈게, 데려갈게. 어디야, 어디야. <laughs> 부활해, 부활해, 데려갈게. 그리고 김박사씨 이거 팁인데 바다 쪽으로 가면 이 짜잘한 그 난파선이 있을 거예요. 나무 판자로 돼 있는 거.
네, 봅시다.
저 아이템 먹고 오세요. 당신을 위한 선물입니다. 여기서 이제 바다 파밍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
예, 예, 알겠. 이거 그 집 게임 레프트 아닌가요 이거?
예, 래프트 비슷한 거예요. 여기서 그거 다 캐시면은 얘 여기 가라앉거든요. 빨리 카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laughs> 아니 진짜 리얼 래프트.
야, 그러지 마.
빨리 와.
일단 우리 팀 일단 내가 또 전투력 거의 마이너스 삼.
내가 미리 말할게. 아, 아 젠장, 우리 팀 품바가 집을 나갔습니다.
저금 제가
품바 어디 갔어? 우리를 공격할 시에 일단 하쿠나 마타타를 외쳐. 그러면 공격을 멈출 거야. 내가 다 말 끝내놨어.
나도 지금 이십 일 도착했어.
야, 얘 뭐야, 누가, 어, 누구야, 누구야? 하쿠나 마타타
뒤 좀 봐주세요.
물가에 있는 미친 잘
끝내주는 말씀, 근심과 걱정 모두 떨쳐버려.
찜버리면
와우, 즐거워요. 하쿠나 마타타. 자, 애덕님도 한번, 히라님도 한번. 자, one, two, one, two, three, four.
아직도 안 오셨네.
하쿠나.
내가 더 빨리 도착한 것 같아.
좋아, 좋아.
좋았노?
근데 뭐예요?
저희는 예능팀이에요.
저희 여기 근처에 집 짓고 있는데 나중에 오시면 안 돼요?
아니, 집안에다가 네, 저 돌집인가요?
어, 죄송해요.
어, 저희 집이에요.
그 졸집 제가 심심해서 두 대 때렸는데.
아,
아유, 그 두 대 때려봤자 간에 기스도 안 나요. 괜찮아, 언제든지 때려. 심심할 때 때리고, 기분 좋을 때 때리고, 언제든지 때려요.
그래요? 그래요?
괜찮습니다. 튼튼해요. 그렇다고 진짜 때리지 말고! 어?
보내도 돼.
도박자금 좀 있네. 오케이, 알았어.
안 돼, 도박 자금 안 돼.
<laughs> 오케이.
아, 야, 맞아.
전라도 아기 용산구의 굵기, 그게 바로 나야.
이거 빌려주시면 제가 세 배로 받아올게요.
전에, 전에 그런다고 해서 다 잃고 왔잖아, 오빠.
오빠들 못 믿니?
오늘은 달라.
늘량아, 우리가 너 먹여주고 재워주고 다 해줄게. 우리만 믿어.
절대 믿음직해 보이지 않아, 오빠.
<laughs> 조용히 해. 어? 잠깐만.
어, 헬리콥터 소리.
이거 어떻게 움직여?
그 연료가 있어야 되는데.
저금 연료 넣는 건데 그게 운전이 어려워가지고.
갑니다.
안 돼! 그거! 그는 죽고 말 거야.
안 돼! 왈도쿤 내려와!
아니, 쉬운데?
야, 이! <laughs> 왈도쿤!
선생님 계세요? 함께 주쇼에서 왔습니다. 안 계세요? 들어가겠습니다. 저희는 하쿠나 마타타 팀입니다. 여기 좋은 망아지가 있네요. 당신의 유산 제가 잇겠습니다.
누구세요?
고마웠습니다! 안녕하세요, 왈도 그리스입니다.
맞아요.
지금 저는 최하위 먹이사슬에 놓여 있습니다. 저는 여기서 살아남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너무 배고프죠? 돌에 있는 물기를 핥으세요. 그럼 조금이라도 수분이 채워질 겁니다. 아...
아, 진짜.
이거 보신 분들은 아세요. 뚜루루루루루 뚜루루루루 하쿠나 마타타 정말 멋진 말이지. 이러지마! 심바 이러지마! 심바! 이런 심바! 안녕하세요.
저 아무것도 없죠?
여기 누구 집이냐?
아무것도 때리지 마세요. 저 진짜, 저 진짜.
제가 가진 거라고는 민중의 촛불 이거 하나뿐입니다.
아, 재미없네.
재미없다는 소리 들었어요. 호상인가요?
방송하는 사람한테 노잼이라는 발언은 제일 심한 욕인데.
근데 괜찮아. 왜냐면 여성분이었거든.
포상이야 그럼.
어, 호상이야.
네가 느끼는 게 그러면은 포상이야.
음, 약간 마음 떨렸어. 고백 안 했는데 차인 느낌이 이 느낌인가? 좋은데? 안녕하세요. 하쿠나 마타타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진짜요?
도망가나?
그 내려가세요.
도망가나? 저 집, 집
그 왜 올라오세요?
아니 그냥 닉네임 안 보여서 같이 대화하자고.
다가가거든요?
아, 아, 저도요, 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왈도쿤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 죄송해요.
네? 아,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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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내려놓으세요. 잠깐만요. 아니 말보다 화살이 빠르시네?
아, 네?
잠깐만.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일단 말 그냥 내려놓으세요.
<laughs>
아니 우리나라가 화랑의 나라인 건 아는데 다짜고짜 사람을 향해 활 겨누는 건 좀 아니잖아요. 평화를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저는?
아, 그걸 평화 좋아하시면 내려가시는 거죠.
아, 예, 예, 내려가겠습니다. 아, 여기 뭔가 있나봐요. 죄송합니다. 제가 눈치도 없었네요. 아, 그러면 제가 괜히 더 이야기 안 하고 그냥 갈게요. 그냥 가만히 뒤로 빠지겠습니다. 화살은 좀 남겨주세요. 저 같은 사람한테 화살 쓰시면 많이 아깝다고 생각하거든요.
조심히 가세요.
아, 오지 마세요, 선생님. 아, 선생님. 아, 선생님 왜 그러세요? 아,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왜 그러세요?
조심하세요.
아, 선생님, 아, 선생님 왜, 왜 따라오세요? 이쪽 방향이세요? 아, 그럼 제가 저쪽 방향으로 가야겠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제가 이쪽으로 갈게요. 아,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이쪽 방향이신가? 알고 보니? 아, 그럼 제가 다른 쪽으로 가야겠네.
네네네네.
아, 선생님 이쪽으로, 아, 선생님?
아, 나도 이쪽으로
아, 그래요, 선생님? 아, 선생님, 그럼 먼저 가세요. 저 버스 기다릴게요. 아, 여기 버스 기다릴게요, 저. 어, 여기 버스 언제 오는지 좀 기다려야겠어요.
버스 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선생님? 먼저 타세요, 저.
네,
선생님 가시는 걸 보고 갈게요. 여기서 갑자기 저 죽으면 진짜 저 아무것도 못해요.
아, 여기, 아, 네, 여기 도로 조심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선생님. 복 받으실 거예요, 선생님. 아니, 여기 너무 무서운데, 아, 얘들아. 바보야.
만나자마자 그래서 옷부터 벗어야 돼, 내가 볼 때.
<laughs> 어, 약간 그 초파랑 닥터 히루루크 처음 만났을 때처럼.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해치지 않아요.
만, 엄청 만들어갑니다.
아, 사람을 만나다의 왈도쿤입니다.
저 <laughs> 즐기고 있었습니다, 왈도쿤님.
안녕하세요. 오늘은 엄정만두님을 만나뵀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여기서 몇 년 살고 계셨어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여기서요?
네.
아직 <laughs> 하루, 하루 된 신생아예요.
아, 그렇군요.
<laughs>
혹시 누구 같이 사는 사람이 계신가요?
네, 네.
아, 많은 사람들이 있군요. 친절하신가요? 그분들은?
네, 동, 친절한, 치, 치, 네, 일만 하면 밥 줄걸요? <laughs>
저 표정, 표, 표, 표정이 왜 이리 눈치를 보세요, 선생님? 말해봐요. 염전노예죠?
무슨, 아니에요.
지금 여기 감시 카메라 있나요?
아니.
<laughs>
감시 카메라.
일을 하실 때 분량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분량만큼의 일을 못하면은 뭐 가혹행위라거나 그런 게 있나요?
아, 아니에요. 열심히 아직까진 일하고 있어요.
아, 그렇, 아, 그렇군요.
<laughs>
<laughs> 선생님 표정이 뭔가 말하고 있어요, 저한테. 신호를 보내고 있어요, 선생님. 나는 자연이다 찍으려다가 이거 시사고발 프로그램으로 변해버렸네. 이거, 이거, 이거 드세요.
나,
이거 옥수수 밑에 떨어뜨린 거. 네, 선생님 너무 안타까워. <laughs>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아닙니다. 예, 만족하셨다니 다행입니다. 아. <laughs>
감사합니다.
예, 맛있게 드셨다니 다행입니다. 나중에 또 봐요. 자. <laughs> 아.
야, 왈도야.
음, 형 왜?
응?
이 게임 미쳤어.
왜?
여자 세 명이서 나 쫓아왔어.
아씨, 형 나랑 바꿔 빨리.
야, 여자 세 명이서 나 잡으려고 쫓아왔어.
형, 형 어디야? 내가 걔 지금 어디야? 지금 지금 잠깐만. 지금 지 십이?
나, 나 솔, 나 솔직히 게임하면서 이렇게 흥분한 적 처음이야.
지 십일? 아, 형, 그, 그 음분 나한테 좀 나눠줄래?
미쳤어. 인기, 인기 개 많아졌어, 나.
<laughs> 기다려봐, 나도 금방 갈게.
애들이 지금
그거 어디라고? 지 십일?
하렘물 찍는 줄 알았어.
갈래.
아, 나도 그 주인공 좀 돼보자.
다른 팀 갈래.
나 그런 주인공이 돼본 적이 없어가지고 형 기분 좀 느껴보고 싶어.
야, 이 맛이, 이, 이 맛에 하렘물 찍는구나.
그러니까 말이야. 나 금방 간다, 형. 기다려.
나 다른 팀 갈래.
아, 왜?
<laughs>
왜? 아, 왜? 우리가 싫어?
싫어지려고 해요.
아유. 음, 뭐야, 저거.
헉, 저희, 저 집을 발견했어요. 좀 예쁜 것 같아요, 여기 집.
와! 뭔 일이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예, 걸어다니는 방랑시인 왈도쿤이라고 합니다. 무슨 일이신가요?
혼자세요?
사람 있길래.
저는 혼자, 혼자인 듯 혼자가 아닙니다.
혼자신가요?
미안합니다. 혼자예요.
뭐야, 뭐, 어디 말하고 기다리고.
갈 데 없었으면 그
이라고.
정성 드리러 같이 가시죠?
어디, 거기가 어디예요?
내리세요, 내리세요.
네네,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려요.
오케이, 갑니다.
네, 아니, 그, 그 지투엔 뭐가 있는 거예요?
지투엔 많은 것이 있어요.
사막이야,
아, 많은 것이 있습니까? 기대가 되네요. 저는 지금 하늘양님하고 같이 그냥 힐링 러스트 하고 있습니다. 되게 좀 표정이 안 좋으신데 무슨 일 있으신가요? 하여튼 기대가 되네요. 지투에 뭐가 있을지. 저 이거 저 파는 거 아니죠?
에이, 아니죠, 아니죠.
아, 그럼요, 그럼요. 아니, 천명 결백하신 분들인데 설마 사람을 팔고 뭐 그러시겠어. 와, 운전 잘하세요.
조심하세요.
이미 조심할 일도 없겠네요.
왜 죽었어요?
나한테 묻지 마.